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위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사도행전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내용을 잠깐 기억해 볼게요. 우리 집 이십일 장의 내용들을 함께 좀 여행하고 있는데요. 어제는 우리가 이십일 장의 중반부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이 정말로 끝이 나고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으로 복귀한 바울의 전도팀의 모습을 함께 봤습니다. 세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눴는데 첫 번째 뭐냐? 그 예루살렘 교회가 초기에는 그 예루살렘 안에서 폭발적으로 복음으로 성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은혜 가운데 성령의 충만하심을 입어 폭발적으로 성장하였고, 또 어제 말씀에도 보면 수만 명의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예, 이 야고보 장로님의 이야기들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온 이 한 십에서 이십 년간의 사이 동안에 이 예루살렘의 교회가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예전 그들이 신앙생활했던 율법으로 굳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의 모습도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복음의 감격과 은혜와 생명력과 역동성은 잃어버리고, 그저 우리가 어떤 종교적으로 율, 율법적으로 굳어지는 신앙생활을 좀 하고 있진 않는가, 그것들을 좀 우리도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은혜들을 첫 번째로 나눴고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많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된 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들이 좋게 생각하는, 그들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율법의 행위를 기쁘게 감당하는 겁니다. 즉, 다만 몇 사람이라도 복음을 얻기 위해서라면 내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를 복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나도 율법 아래에 있는 자처럼 될 것이고, 그가 자유로운 사람이면 나도 자유민이 될 거고, 뭐 다만 몇 사람이라도 내가 얻기 위해 다 나는 그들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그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존중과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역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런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아껴서는 안 된다 예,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 무엇이냐? 그러므로 여기서 중요한 건 바울은 본질적인 것에는 엄격해요. 즉 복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다. 그분을 영접하고 성령의 세례를 받아라 라고 하는 본질은 절대 양보하지 않으나 그 외 비본질적인 것들, 율법을 지키느냐 마느냐, 뭐 머리를 깎느냐 안 깎느냐, 정결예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여유롭고 품이 넓은 이 바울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그런 바울을 닮아 우리도 그런 좀 여유롭고 품이 넓은 그리스도인들, 복음을 건드리지만 않는다면, 복음의 핵심 내용이 변질되지만 않는다면 그 외 모든 것들은 너그럽게 용납해 줄 수 있는 예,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게 우리 세 번째, 우리 어제는 그리스도인들의 존중과 배려라고 하는 은혜들로 함께 좀 나눴던 것 기억할 겁니다. 자, 오늘 거기에 이어서 드디어 오늘 우리가 이십일 장의 마지막 여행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일 다시 삼의 시간이고요. 땅끝까지 전해지는 복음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분량은 이십일 장의 마지막 후반부인 이십칠 절에서 마지막 사십 절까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을 짓자면 사슬에 매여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을 지어봤고요. 오늘 드디어 사도 바울이 사슬에 매여 끌려감으로 이 많은 학자들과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사 차 전도여행. 근데 엄밀히 말하면 전도여행은 아니고 이제 법정에서 법정으로 로마까지 가는 이 법정의 이 재판의 여정을 우리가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사슬에 매여 라고 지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 다 이 맥을 두 가지 짚고 이 맥에 따라 우리 내용과 주안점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맥은요. 오늘 말씀을 보면 결국 예루살렘에 나타난 유대 교인들에 의해서 이 바울이 핍박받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바울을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이 부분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유대의 이 예루살렘이니까 여러분 당연하죠. 유대교인들이 바글바글할 거 아니에요. 물론 그 중에 수만 명이 예, 유대교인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했지만 그거보다 압도적으로 유대교인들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바울을 죽이려고 막 몰매를 때리려고 성전에서부터 소동이 일어나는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바울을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또 두 번째, 어, 바울, 그래서 바울이 이제 갑자기 등장한 로마의 천부장 때문에 목숨을 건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부장이 오해를 해서 바울을 쇠사슬에 묶어서 끌고 갑니다. 그러나 바울의 그런 겉모습은 천부장에 의해 쇠사슬에 매어 끌려가나 그것이 바울을 어디로 인도하는가, 이것도 한번 잘 살펴보면서 우리 오늘 말씀의 내용과 주안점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런 두 가지 맥을 짚으면서 오늘 내용과 주안점을 보겠습니다. 먼저 내용을 한번 볼게요. 오늘 이십일 장의 후반부는 유대주의자들과의 충돌로 인한 바울의 체포의 모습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온 이 바울을 보고 소동을 일으킵니다. 결례의 기간인 이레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군중을 충동해서 바울을 붙잡아 놓고 소리쳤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합세하여 주십시오. 이자는 어디에서나 우리 민족과 율법과 이곳을 거슬러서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더욱이 이자는 그리스 사람들을 성전에 데리고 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 이 이방인이 바울과 함께 성내에 있는 것을 전해 보았으므로 바울이 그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왔으리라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온 도시가 소란해지고 백성들이 몰려들어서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내니 성전 문이 곧 닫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대인들이 예전에는 자기 편이었으나 이제 기독교로 배신한 이 더 미워 보이죠. 이 바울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 바울이 또 뭐냐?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했던 이 드로미, 드로비모, 드로비모라고 하는 제자와 성전에 같이 들어갔던 겁니다. 예, 성전 안에 들어가기까지는 괜찮아요. 왜 그 바깥에 이방인의 뜰이 있거든요. 근데 마치 바울이 그 이방인을 데리고 이방인이 들어갈 수 없는 성전 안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 아, 지성소는 아무도 못 들어가요. 성소나 이방인이 들어갈 수 없는 구역까지도 마치 일부러 우리를 혼란시키고 이 율법을, 이 성전을 모독하기 위해 데리고 갔다라고 막 이야기하면서 이제 이 예루살렘 내에 있는, 이 성전 내에 있는 유대교인들이 막 분란을 일으키면서 바울을 죽이려. 그래서 성전 내에서는 차마 죽일 수 없으니까 그를 죽여, 죽이려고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갔던 이 소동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그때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 개입하여서 바울이 사슬에 매여 체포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소요에 휘말려 있다는 보고가 천부장에게 올라갔다. 그는 곧 병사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그 사람들에게로 달려갔다. 그들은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때리는 것을 멈추었다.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체포하였다. 그리고 그는 부하들에게 쇠사슬 둘로 바울을 결박하라고 명령하고 그가 어떤 사람이며 또 무슨 일을 하였는지를 물었다. 그러나 무리 가운데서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소리를 질렀다. 천부장은 소란 때문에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없었으므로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고 가라고 명령하였다. 바울이 층계에 이르렀을 때 군중이 하도 난폭하게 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그를 둘러매고 가야 하였다. 큰 무리가 따라오면서 그자를 없애버려라, 죽여버려라 하고 외쳤다 라고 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다행히 로마의 천부장을 보내셔서 이 소동이 막 일어나니까 오히려 바울을 체포하고 사람들이 막 바울을 그, 그런데도 막 때리고 그랬거든요. 그러자 바울을 쇠사슬로 묶어서 그를 들어서 아예 그를 탈출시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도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자기에 대해 변료, 변론 요청을 하는 거예요. 바울이 병영 안으로 끌려 들어갈 즈음에 그는 천부장에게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천부장이 당신은 그리스 말을 할 줄 아오? 그러면 당신이 얼마 전에 폭동을 일으키고 사천 명의 자객을 이끌고 광야로 나간 그 애굽 사람, 이집트 사람은 혹시 아니오? 하고 반문하였다. 바울이 대답하였다. 나는 길리기아의 다소 출신의 유대 사람으로 그 유명한 도시의 시민입니다. 저 사람들에게 내가 한마디 말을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천부장이 허락하니 바울은 층계에 서서 무리에게 손을 흔들어 조용하게 하였다. 잠잠해지자 바울은 그리스 말로 연설하였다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오히려 이 천부장에게 체포된 게 바울에게 기회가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히려 이 군, 군대 병영 위에 올라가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 연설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오늘 말씀 이십일 장의 마지막은 여기까지이고요. 우리 더 깊은 의미들은 이따 우리 주안점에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우리 이십일 장의 핵심 구절 한번 살펴볼 건데요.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을 거느리고 달려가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대 군인들을 보고 바울치기를 그치는지라. 아멘. 그렇죠? 오늘 하나님께서 로마의 군대 천부장까지 사용하셔서 바울을 살리시고 보호하시는 이 장면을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로 삼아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 말씀을 읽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부터는 일 차, 이 차, 삼 차의 전도 여행이 끝나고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제 정말 그 당시 땅끝이라고 여겼던 세상의 중심 로마까지 죄인의 신분으로 끌려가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과 목사님이 이 부분을 사 차 전도 여행이라고 명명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결국 바울이 그렇게 가고 싶어하던 이 당시 세상의 중심이라고 여기던 로마로 바울이 결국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파트는 새로운 국면이 되고 여전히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바울이 쇠사슬에 묶이고 죄인의 신부로 끌려가긴 하지만요. 일 차, 이 차, 삼 차와는 다르게. 지난 이 차 여행 때도 시작부터 바울의 뜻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바울이 순종하여 복음이 원래는 아시아부터 지내려고 했는데 마게도냐, 유럽을 향한, 그리고 그리스 헬라 문화의 중심지로 다가가게 되었던 점을 기억해 볼 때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사 차 전도 여행에서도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그가 사슬에 매여 끌려다니며 전도하게 될 것을 알려주신 대로 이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바울이 죽으러 가는 재판장이지만 이 재판장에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고등법원을 향하여 가고, 그리고 결국 그 점점 더 고등법원이 어디에 있느냐, 마지막 최종 도착지가 로마거든요. 로마거든요. 바울이 로마까지 향하게 되는, 즉 땅끝까지로 복음이 이루어지게 되는 놀라운 여정을 이 사 차 전도 여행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여행의 시작인 바울이 사슬에 매이는 장면이에요. 어제 우리가 보았듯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이 몸서 율법을 행하는 것을 보고 일단 예루살렘 교회 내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이 좀 놓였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성전 안에서부터 발생하였습니다. 그건 소아시아 지역에서 고향으로 돌아왔던 유대교인들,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그것도 유대교인들이 바울을 알아봤던 겁니다. 이십팔 절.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그러니까 바울이죠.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유대교인들은 바울이 이방 지역에서 선교할 때 유대인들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했고 예루살렘에서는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으로 들어가는 성전 모독죄를 하였다라고 주장했던 거예요. 근데 바울은 사실 이 유대인과 성전을 비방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십구 절에 나오는 이방인 에베소 출신 드로미보와 함께 있긴 하였지만 그를 성전 안까지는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또 율법을 비방하지도 않았어요. 단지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선포했을 뿐입니다. 또 인종과 민족이 다른 이방인에게, 이방인에게 유대인의 문화 종교를 강요하지, 강요하지 않았을 뿐인 거죠. 그러니까 타국 사람들이 이스라엘 율법을 지켜야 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아시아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은 거짓말과 과장으로 그 동족 유대인들을 무리들을 충동질하여서 바울을 붙잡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동안 계속 바울을 죽이려는 계획들이 번번이 실패했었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 유대교를 배신한 바울을 반드시 죽이고 싶었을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함께 생활했습니다. 그럼에도 성전 안에는 이방인의 출입을 절대 허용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지독한 민족들이죠. 율법에 의하면 이 이방인들은 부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룩한 성전 안쪽까지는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단 완전히 이방인들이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한 건 아니고 성전에, 성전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바로 나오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해서 성전의 마당까지는 이방인들이 밟을 수 있게 했습니다. 딱 거기까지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방인들은 성전 안쪽으로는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방인이 성전 안쪽으로 들어오거나 그걸 허용한 이는 성전 모독죄에 의해 사형에 처할 정도로 이, 이 유대 사회 내에서 굉장히 엄격한 문제였던 거예요. 바울이 에베소 사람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가 더럽혔다는 주장은 그 성전 안에 있는 유대인들, 심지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까지도 충동질 당할 만한 이야기였고 결국 수많은 유대교인들이 그 말에 흥분하여 소동하고 막 달려들게 되는 겁니다. 삼십 절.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아멘. 그렇죠. 다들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고 걷잡을 수 없을 만큼 큰 소동으로 그 일들이 번졌습니다. 당시 성전을 감시하던 로마군 수비대가 있었어요. 그들이 급히 충도, 출동하지 않았다면 바울은 무참히 그 많은 유대, 유대교인들 속에 단체 폭행, 몰매를 맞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거룩한 성전 안에서 피 흘림이 금지되었기 때문에 다행히도 이 유대교인들은 성전 안에서는 차마 바울을 죽일 수 없어서 이 바울을 끌고 성전 바깥으로 나오다가 막 소요가 일어나고 그들이 막 성전 바깥으로 나오니까 다행히 이 로마군이 이 소동이 소동, 이 로마군에게 이 소동들이 이 소요가 발각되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출동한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는 어쩔 수 없이 소동과 폭력들을 멈췄습니다. 근데 로마 군인들은 되레 폭행당한 바울을 쇠사슬로 매었던 거예요. 그 이유는 삼십팔 절에 나오는데 로마 군대 천부장이 바울을 마치 누구로 오해했냐면 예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애굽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사천 명의 자객을 거느리고 막 소요를 일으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사람이 출몰해서 이 유대인들이 막 소요를 일으켰던 게 아닌가, 그게 바울 아닌가 라고 오해하면서 바울을 중대한 정치, 종교범으로 생각하고 붙잡아서 사슬에 매왔던 거예요. 자, 이게 오늘 말씀의 상황입니다. 두 번째. 자, 이제 바울은 로마 군인에게 붙잡혔기 때문에 이제는 유대인들의 법이나 유대인들의 치리가 아니라 로마법에 의해서 다스려져야 되는 상황에 처했던 거예요. 로마 군인들 앞에서 유대인들이 이제 바울의, 바울을 손을 댈 수도 없고 손을 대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로마 군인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다가는 민란이나 반역죄로 다스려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얼마나 중요했던, 증오했던지 미워했던지 바울이 로마 군대 병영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오를 때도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바울을 향해 폭행을 저질렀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이 그를 높이 들어서 무리들이 바울에게 손을 대지 못할 정도로 분위기가 엄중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오 절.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치기를 그치는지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이 바울을 얼마나 증오했든지 심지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마저 바울을 경계하고 견제하였죠. 그리고 결국 이들은 바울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갇히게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순순히 감옥에 갇히게 하는 게 아니라 삼십일 절에 보면 바울에게 몰매를 때려서 아예 죽여버리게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이때 하나님은 로마의 천부장과 군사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의 군대를 통하여 이런 소동을 멈추게 하여서 바울을 이 참혹한 폭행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울의 두 손에 쇠사슬이 매어지고 이 군사들에게 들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바울이 죄인의 신분이 된 것은 맞으나 바울은 쇠사슬에 묶이게 되므로 목숨을 건지고 이 성난 유대교인들로부터 오히려 안전을 보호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즉 로마의 군대가 체포한 이상 이제 유대인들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즉 하나님께 매인, 그러니까 이제 쇠사슬에 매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이게 이제 영적으로 보자면, 즉 하나님께 매인, 하나님으로 인해 사슬에 매인 인생이 더 안전하게 되더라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비유를 통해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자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런 비슷한 안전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고요? 저를 예로 들자면 저는 가끔 스스로에게도 이렇게 고백하곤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만큼이나마 사는 거지, 아니면 내가 예수님을 안 만났다면 매일매일 저 세상 속에서 나도 고주망태가 되어 세상의 온갖 나쁜 짓을 다 하고 돌아다녔을 거다. 사람 좋아하고 활달한 제가 또 만약에 술을 먹었다면 얼마나 부어라 먹어라 마셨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일찍이 저를 목사로 메어두셨고 세상의 즐거움에서 저를 꺼내주심으로 주님의 사랑에 매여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은혜이나 혈기왕성한 젊은 목사로서 저는 때론 가끔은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목사에게 기대되어지고 주어진 절제와 내려놓음의 삶이 때론 참으로 어렵다고 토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통해 저에게도 안전한 길이 주어진 거예요. 그렇게 주님께 매어짐으로 그거에 따른 안전과 평안이 주어진 거예요. 먼저 또래 친구들에 비해 현격하게 건강한 몸을 지니게 되었어요. 술, 담배를 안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밤거리의 위험한 문화에서 저와 우리 가정들을 지키게 됩니다. 새벽 예배를 준비하거나 다음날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이지요. 말씀을 준비해야 함으로 매일매일 고통스러울 때가 있지만 그 한마디를 하기 위해 삶으로 살아내어서 하나님과 가까이 되는 안전함을 또한 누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매임이 놀라운 평안과 안전을 저와 우리 가정에게 가져다 주었다 저는 고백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런 안전과 평안함을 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누리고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에게 매여 세상의 유혹과 쾌락에서 그리고 끝모르는 탐욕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의 보호하심과 안전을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즉 하나님께 매이는 삶이 가장 안전하고 가정에서도 안전하고 나 스스로에게도 가장 건강하고 안전한 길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의 사랑에만 매여 주님의 뜻대로 그 길을 걸어가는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다른 은혜는 바로 하나님께 매인 인생이 목적지까지 더 빠르게 가는 길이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바울은 드디어 이 앞서 우리가 보았던 아가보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쇠사슬에 매여 고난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로마 군대에게 체포되어 감옥에서 앞으로 오 년을 지내게 되고 또 로마에서 가택연금에 처하게 되는 모든 일련의 과정이 바로 이 바울이 로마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로마로 가는 길이 아니라 이 가는 여정이 바로 이스라엘의 가장 핵심부와 권력자들 앞에, 즉 재판장이 그런 거잖아요. 그런 권력자들 앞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고, 로마에서도 가장 힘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 법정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변증하고 변론할 수 있는 자리들로 바울에게 계속 마련되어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셉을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그 요셉이 꿈에 매여 형제들에게 배신을 당해 팔려가는 인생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는 보디발의 시종으로, 그리고 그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다가 누명을 받고 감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련의 과정이 애굽이라고 하는 한 나라의 총리로 가는 하이패스의 길이 되었어요. 즉 하나님께 매여 쓰임받는 자는 하나님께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가장 빠르게 데리고 가시더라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여기 중요한 건 그들의 가는 길이 사람의 뜻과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께 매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길일 때 말인 거죠. 오늘 우리의 인생에 어떤 중요한 목적지가 있으십니까? 그 길로 가기 위해, 그리고 지름길로 가기 위해 우리 열심히 애쓰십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재주와 지식으로 그 길을 아무리 빨리 가도 우리의 발걸음에 가장 빠른 뛰기의 속도밖에는 빨리 갈 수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에 매이면 그리스도 그분의 속도로 그 목표까지 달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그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하안장로교회가 이 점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효율성과 단기적인 결과를 추구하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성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에 매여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들, 그게 모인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때론 그 길이 효율적이지 못하고 심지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가시밭길에 돌짝밭길 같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의 사랑에 매여 우리의 육신은 쇠사슬에 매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과 역사하심으로 그 길이 세상 사람들은 기대도 못하였던 그 높은 목표 지점까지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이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시간이 지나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에서 유대인, 유대교인들에게 붙잡힌 바울은 청년 시절 자신이 그토록 하나님을 위해 예전, 그러니까 자기가 유대교인이었을 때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으려고 했던 자기의 모습이 떠올랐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로마 군인에 의해 쇠사슬로 결박당할 때에도 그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에 온 것을 후회하지 않았을 겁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를 만나고 괴로운 인생을 살아갔지만 다메섹에서 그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조용히 피 흘리며 행복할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사슬에 매이면 십자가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는 아직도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에 매이기보다는 세상에 매여 우리의 마음대로 사는 삶을 아직도 더 사랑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는.
그러나 지금 우리의 믿음이 그리 작을지 몰라도 우리가 그래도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가며 시간이 지난 후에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의 육신이 어떠한 고난과 문제라는 사슬에 매일지라도 예수님이 아름답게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드러나는 인생, 그 인생을 위하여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를 너끈히 내어드릴 수 있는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성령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은혜의 사슬에 매여 십자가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매일매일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사슬에 매여 로마로 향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주님께 매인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에 매여, 주님의 은혜에 매여 주님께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 가장 안전하고 평안함을 누리는 자들, 가장 빠르게 주님이 목표하시는 곳으로 가장 빠르게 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